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우리 전도소감 이제 얘기하는 그런 시간인데, 늘 그렇듯이 늘 하나님 안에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분들 만나고 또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못 나오다가 또 다시 만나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더욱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형제로서 우애를 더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거는 형편과 사정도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국토순례 전도를 안 한다 그래서 복을 덜 받거나 사역이 안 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, 물론. 그러나 우리 전도하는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의 시각을 가지고 전국을 다니는 이 일에 다른 일을 제쳐두고 최우선적으로 이렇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은 참 복된 일이고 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특혜를 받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아멘.
이제 일본 국도도 이제 거의 10개월 정도에 걸려가지고 한 3주 정도면 다 끝나고, 그 다음에는 7월 둘째 주부터는 이제 강원도 고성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영양, 양양, 이렇게 속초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내려가서 연말까지 또 하게 되는데, 그런 모든 과정이 우리가 힘들고 또 예상이 됩니다. 얼마만큼 힘들지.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약속한 바가 있고 또 결단한 바가 있고, 그래서 특별히 이 전도 소책자를 들고 전국에 이렇게 다니는 이 일에 참 보람을 느끼고 참 귀한 분들 만나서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제 이 일이 많은 분들이 이 일에 동참하고 또 이 일에 동의해가지고 이 일이 많은 분들의 도전이 되고 또 목회자들을 깨우고 한국을 깨우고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 줄 압니다.
아멘.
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쨌든 관심을 가지고 이 일에 또 동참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길 바라고요. 또 함께 우리 동역하는 목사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힘내시고 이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을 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